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 ABC에 대해서 BC의 중점을 P라고 하고 선분 AP 위의 점 Q에 대해서 PQ의 길이 요만큼을 X로 잡으래요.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X가 되는 거고, 그때 이 값은 A에서 최소값을 갖는데요. 그때 얘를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이 AQ, BQ, CQ의 길이를 X로 한번 표현해보면 되겠죠. 한 변의 길이가 2였는데 여기가 중점이래요. 그럼 여기는 길이가 1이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BQ 길이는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정삼각형에서 여기 수직 2등분한 선이잖아요. 여기 중점 연결한 거는. 맞죠? 그래서 여기는 루트 x제곱 더하기 1이고 여기는 90도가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고, 그 다음에 BQ의 길이를 구했고 AQ의 길이는 도형의 성질이죠. 1이고 루트 3이잖아요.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60도. 그러면 요만큼 길이는 루트 3 빼기 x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Q 길이도 똑같이 얘랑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도 루트 x제곱 더하기 1이네요. 그러면은 AQ라는 길이의 제곱은 요거 제곱하면은 x제곱 빼기 2루트 3x 더하기 3 더하기 BQ 길이 제곱하면 요거 제곱한 거죠. x제곱 더하기 1, CQ 제곱해도 x제곱 더하기 1. 이 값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고, 그럼 얘는 3x제곱 빼기 2루트 3x 플러스 5. 그럼 2차식의 최소값은 완전 제곱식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럼 3으로 묶으면 x제곱 빼기 3분의 2루트 3x 더하기 5인데, 여기는 이거 나누기 2 한 거의 제곱이니까 이거 제곱하면 3분의 1이죠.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없던 1이 만들었으니까 빼기 1 해주는 거고, 그럼 3 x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4 지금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이 값의 최소값은 x가 3분의 루트 3일 때 얼마? 4. 그래서 m이 4가 되는 거고 얘가 a가 되는 거죠. 그럼 계산하면 a는 3분의 루트 3이고 m은 4. 그럼 번분수 계산하면은 얘는 루트 3분의 12가 되어서 4 루트 3. 이게 정답이 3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